예, 박경호 요한복음 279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지금 그들의 말이에요. 간음되던 여자를 어떻게 현장에서 붙잡아서 데려왔어요. 그때 이제 새벽기도 끝나고 지금 성전 밖으로 내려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데려왔을 때 그들의 말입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우리에게 이런 거 지금 예수님의 말씀과 율법이 맞지 않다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율법이 우리가 믿은 법인데 예수님하고 맞지 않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야 라는 것을 모르는 목적이죠. 그렇죠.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위배되면은 당연히 하나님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지금 율법하고 반대가 되면 그건 가짜가 되는 겁니다. 하나가 되면 맞는데 지금 예수님이 지금 항상 하신 스타일이 하나가 아닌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가 아니야. 산상수훈과 십계명 같지 않아. 예수님의 이런 내용들이 정통과 맞지 않아 라고 확신한 상태에서 지금 다 이제 증명할 거야. 이제 만약에 이제 요거를 율법하고 같지 않으면 이제 가짜라 해가지고 예수님을 정죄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율법에서 우리에게 이런자들에게 돌로 쳐질 것을, 돌로 쳐질 것을 명령하였는데, 맞죠? 간음죄는 돌로 쳐 죽입니다. 그죠? 뭐요? 간음죄는 천국에 못 가고, 간음죄는 뭐예요? 당연히 이 땅에서도 심판 사형감이에요. 사형. 이 도둑질은 배상이에요. 살인죄는 죽음이에요. 간음죄도 사형이에요. 간음죄도. 자, 지금 법이 있는 거예요. 명령했는데, 자, 이제 그런즉 당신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율법대로 그래 죽여야 돼 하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못 믿을 수 있죠. 아, 예수님 율법을 가리키는 뭐냐? 만약에 이때 이제 예수님이 이제 살려면 법대로 아니부디하라고 정죄하시는 절에 찬송합니다. 찬송 왔어요. 자, 율법이 돌로 치라. 돌로 치라. 간음죄 지면.
맞아요. 근데 돌로 치라가 단 아니에요. 제사장의 딸이 간음죄면 불태웁니다. 그리고 실제로 간음죄를 지면 뭡니까? 돌로 치는데 이때는 이 같은 직계, 그러니까 이제 같은 한 족속에서 한 가족에서 이런 때는 돌로 쳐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안 칩니다. 안 쳐요. 치질 않아요. 간음죄를 할지라도 종류가 달라요. 종류가요. 지금 이들이 알고 있는 간음죄는요, 획일화예요. 획일화. 간음죄 돌로 친 사례가 성경에 얼마나 있을까요? 사례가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율법이 있어요. 돌로 쳐라. 끝났다 그거예요. 끝났을 때, 천국에 못 갈 때, 도저히 안 돼도 판단될 때, 그들은 치는 거예요. 급수가. 나머지는 아니에요. 나머지는 아니에요. 심지어 센 경우는 화형이에요. 그것도 사례가 별로 없어요. 지금 하면 율법을 돌로 쳐 죽입니까? 그것은 그 사람이 존재 말미암아 다른 많은 영혼들을 주로 인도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사형 살인죄를 왜 쳐 죽이는지 아십니까? 이유는 살인죄를 냅두면 살인을 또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영혼이 지옥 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명령이 있는 이유는 그 죄로 말미암아 구원이 자꾸 막혀질까봐 명령인데 뭡니까? 지금 이건 뭐예요? 이건 그냥 이제 맹목적인 거예요. 맹목적인 거.
그러면 도둑질도 돈 쳐겠네요? 아니에요. 그건 배상이에요. 뭐냐면 죄의 급수에 따른 심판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너 이런 죄를 지으면 넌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밖에 있는 민족들을 죽이죠. 그죠? 뭐 살인자입니까? 왜요? 그 사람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 우리가 구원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많은 그 비신자들이 하나님 못됐다 그러죠. 세상에 살인을 조장하니. 그게 아니고 그들과 이민족과의 어떤 결합 말미암아 구원을 잃어버리니까 뭐예요? 미리 차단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율법 속에는요, 율법은 사랑의 법인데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호하는 장치가 율법이에요. 장치가. 근데 이제 죽이면 어떻습니까? 죽이면 천국 못 가요. 근데 나중에 여자가 천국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자, 법이 뭐냐? 법은요, 법은 천국을 위해 준비한 법이에요. 근데 법을 통해서 천국을 막아버려. 막아가지고 못 가게 해. 그거는 잘못된 거죠. 여자는 지금 회개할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회개 가능한 사람 회개가요? 가능한데 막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전통 때문에. 치면 안 돼요. 왜요? 회개 가능한 사람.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 쳐도 돼요. 쳐도 돼요. 하지만 아직 회개 가진 사람은 치면 안 됩니다. 만약 이 사람이 어떤 뭐죠? 이 업종에 종사를 해. 그럼 쳐도 돼요. 업종 종사해가지고 많은 남자를 다 죽어 끌고 가. 쳐도 돼요. 왜? 이 사람 때문에 좀 많아지니까. 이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에요. 업자가 아닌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업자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어떻게 일로 내가 가름죄를 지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율법의 적용이 잘못된 거예요. 적용이. 왜? 그 때문에 율법이 뭐예요? 율법이? 율법은 잘못된 해석과 적용이에요. 안식일 지켜. 가서 촛불 켜고 서 있어.
그게 지키는 거예요? 아니에요. 안식일은 성전에 와서 마음껏 은혜를 받고 영적 자유를 누리는 날인데 그들이 뭐예요? 지킨다는 것을 잘못해가지고 그냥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 지키는 거 아니에요. 뭡니까? 말씀에 대한 오해예요. 오해. 지금은 이런 일이 없을까요? 그러면 지금은. 지금 없을까요? 지금도 이런 일이 엄청 많죠. 왜 많느냐? 말씀의 근본적인 목적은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천국으로. 목적이. 그러므로 목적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건데, 우리는 말씀 자체를요, 회개를 해가지고 그냥 형태만 가지고 껍데기만 가지고 본질 없이. 본질이. 그거 왜 안 해요? 왜 안 되냐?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사람을 쳐가지고 동네를 보호하고 사회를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이건요. 업자도 아니고 우발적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가장 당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당한 사람이에요. 왜 칩니까? 치면 안 되는 거예요. 당한 사람을. 당연한 거예요. 이들은요, 그걸 율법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이게 법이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뭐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관념을 마치 정의로 오해한 거예요. 그 정의 아니에요. 자기가 해석한 성경 해석의 툴이에요. 정의 아니래요. 그럼 당한 사람을 왜 쳐 죽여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거꾸로예요. 이럴 때 예수께서 치면 안 돼. 그럼 어떡합니까? 율법 어기는 사람 해가지고 돈 받습니다. 자, 이제 어떤 이들은요, 그들은 그분을 고소할 것을 가지고 그분을 시험하여 말했습니다. 뭐예요? 말씀을 어긴다는 것을 증명해서 걸어놓은 거예요. 나중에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증명하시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시죠. 왜? 죄를 안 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천국에도 올 수 있죠. 죄는요, 내가 회개가 되면 아무리 큰 죄를 져도 천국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내가 돌아설 수 있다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천국에. 그러니 천국 가는 길을 알려주는 것이 그것이 복음이지. 지금 그따 돌 맞으면 바로 지옥 갑니다. 당연하죠. 그게 바른 겁니까? 당연히 틀린 거예요. 지금 이들은요, 예수님을 지금 빠뜨리려고 지금 한 악에 처해 있어요. 악.
만약 이때 예수님이 악의 어떻습니까? 어떻게 죽일 수 있을 겁니다. 잘못된 법 적용으로. 이들은 살인자예요. 이들은 거짓말한 자들이에요. 이들은요. 이들은 악한 자들이에요. 뭐 때문에? 종교 가지고. 종교로 악을 만드는 거예요. 너 이단이야. 지가 만든 잿더리에서. 이단은요, 지금 인도하는 게 이단이에요. 서울 인도하는 이단을 불러. 핍박합니다. 왜요? 악하기 때문에. 선과 악의 차이가 뭐예요? 악의 차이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마귀 세계에 있는 거예요. 마귀가 시키면 죄예요. 하나님 의가 되는데, 그리고 이단 만들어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내가 누구 왔는데 내가 밀가루를 줬어. 약이 없어. 나 불쌍해서 아주 잠깐 주는 거야. 거기서 귀신 안 나가, 알아요. 안 나가지만 그래도 나가야 애를 쓰거든요. 그게 무슨 이단이에요, 그게. 이단 아니에요. 이해되십니까? 뭐가 이단이냐? 왔는데 너 죄도 천국 갈 수 있어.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애쓰는 노력 실패할 수 있어요. 견해가 틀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지옥으로 인도하면 안 돼요. 지옥 인도가 뭡니까? 그것은요, 계명과 법을 통해서 죄를 안 짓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르게 된 거예요. 죄를 안 짓게 하는 거예요. 죄를 방조하는 게 이단이에요. 죄를 허용하면 안 돼요. 근데 오늘 기독교는요, 다 죄를 더 방조합니다. 왜요? 믿기만 구원한다. 이게 사실 이단이 이게요. 이게 거짓이에요. 왜? 다 지옥 가요. 아무리 흉한 죄를 져도 믿기만 천국 가. 이게 이단이 이게요. 거꾸로예요. 어떻게 잘 알고 있는 조그만 신학 지식 가지고 마음껏 정죄하고 그리고 판단 내려가지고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이 사람들이 지옥 갑니다. 신교가 오기 전에 우리가요, 가톨릭이 기독교였어요. 그럼 그다 이단이네 뭐야 다 지옥 갔겠네. 그 당시 신교 전에 있는 교리가 있습니다. 또 교리 다 이단이네 그러면 뭐가 맞는 겁니까? 천국으로 인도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포인트가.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천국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저 인도할 때 꼭 갖고 해야 할 해석이 있어요. 어떤 해석이냐? 바로 죄를 지면 지옥 간다는 해석을 거기다 많지 않아요.
이게 이단이에요. 이게 이단이에요. 발람 지옥 갔죠? 그리고 가인 지옥 갔어요. 지옥 갔죠? 왜 갔나요? 죄를 지어서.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죄를 지어서. 에서 지옥 갔죠? 성경 몇 세 있죠? 전부 다? 이단들이에요. 죄를 지어서. 죄 지으면 이단이에요. 죄 지으면. 근데 죄를 판단하지 않고 뭘 판단합니까? 성의 해석으로 판단, 행동으로. 이들이 지금 살인죄를 지겠다는 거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지들이 죄인 되는 거죠, 거꾸로. 그러면 우리가 믿을 때 우리가 율법을 이해할 때 율법은 거룩한 거예요. 율법은 우리를 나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우리를 좋게 하는 방법론 율법이라는 게요. 율법을 오해해가지고 율법대로 살면 좋아지는 거예요. 율법은 아주 진리가 가진 율법이에요. 잘못된 해석 가지고 막 안 되는 거예요. 율법 가지고 해석해가지고 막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우리 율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바르게 해석해야 되고 적용해야 됩니다. 엄한 데 하면 쓰니까 죽이는데, 죽이는데. 이절로 불쌍합니다. 솔직한 말씀으로. 불쌍하잖아요. 죽이는데 쓰요, 죽이는데 쓰는 거예요. 죽이는데. 남을 정죄하고 죽이는 쓰는 거예요. 말씀 가지고. 다 죽여버리는, 남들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말씀 가지고. 영혼을 살리고 인도해야 되는데. 그래서 법은요, 법은 물론 심판적이 있죠. 법 적용할 때 정말 죽일 수가 있을 거고 그래가지고요. 율법은 예수님에서 온 거, 율법 자체가요. 율법은 예수님께서 주신 명령이에요. 이 자체가요. 율법은 반대가 있으면 반대가 아니에요. 율법은 다 사랑이 숨어있어요. 율법 속에는요. 우리 사랑이 다 숨어있어요. 모든 구조구조 받아요. 어떤 거 할지라도요. 이건 우리를 줄여온 게 아니에요. 잘 지키면 우리가 몸도 건강해지고 평안함을 얻고 오늘 성공하는 모든 게 율법이지, 지금처럼 저기 가가지고 남을 적용합니까? 그죠? 법을 나한테 적용해야죠. 나 스스로에게. 율법을 남한테 잘 만들어가지고 올가매가지고 막 끌고 가는 것들, 이건 큰 악입니다. 악이에요. 그래서 죄를 짓지 않게 하는 시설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 것이지. 법이란 게 법을 적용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게 하는 게 법이에요. 그쵸? 법이 왜 있어요? 법을 어기면 문제가 되니까 법을 잘 지켜가지고 우리를 좋게 만드는 게 법인데, 이거 가지고 뭐예요? 가지고 거꾸로 죽어들으니까 잘못된 거죠. 그래서 법을 적용할 때 결과가 좋으냐예요. 결과가. 좋은 결과를 맺느냐, 이 결과 가지고. 해야 되는데 관계없어. 그냥 막 남 쑤셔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죄가 뭐냐? 죄는 법이에요. 율법이 바른 적용해야 되는데 막 법을 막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정죄해가지고 같이 공멸한 겁니다. 이제 우리도 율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율법에 바르게 이해하고 적용해서 율법을 이루는 자가 돼야지. 율법을 내가 이루게 있는 거예요, 목적이요. 율법 이루게 있는 목적이지 율법 가지고 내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 나갑니다. 율법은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죄가 있어요. 행위죄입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율법은 중죄가 있어요. 이거는요, 얘가 빠지면 지옥 가요. 중죄는. 소죄가 있어요. 소죄는 노아가 벌거벗고 놓은 이 소죄들이에요. 이거는 청구할 수 있어요. 소죄는. 죄도 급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 지금 꾼도 아니고 당한 거예요. 이거는 도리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적용이 잘못된 거예요. 죄는요, 다 급수했는데 막 너 죄 졌지? 너 거짓말했지? 너 지옥 가도 안 되는 거예요. 거짓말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물론 아빠가 때렸어. 거짓말했는데 너 지옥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지옥 아니거든요. 이해되십니까? 잘못된 적용들. 너 지옥 가. 이건 틀린 거예요. 또 왜 틀리냐? 소죄는 안 가요. 소죄는. 소죄는 지옥 안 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정확히 이해해서 하나님 마음으로 들어가야지. 그냥 알고 있는 몇 가지 가지고 거짓말 지옥 갑니다. 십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설마 하루에 3개월 거짓말 안 돼요. 그럼 다 지옥 가네? 그거 아니에요. 거짓말도 거의 증언하지 말라. 거짓말도 증언 안 간 죄가 있고요. 그래서 사변의 죄가 따로 있고요. 뭐냐면 율법도 잘 이해되면 율법도요. 그래서 율법 가운데 대죄, 중죄, 소죄라는 것이 기본이에요. 이제 들어가가지고 율법을 이해해가지고 정확히 이해하면 우리가 법에 따른 판정을 하고 진단을 낼 수가 있지. 그냥 같은 죄야. 뭐 전부 다 같은 죄야. 거짓말 전부 다 아니야. 아니에요. 십계명 너 어겼잖아. 십계명 너도. 그랬잖아요. 너 십계명 어기잖아. 네가 거짓말했잖아. 너 지옥 가. 답이 안 돼, 이런 사람들.
그러면 십계명은 벌써 대죄예요. 대죄. 어디 정도냐? 심판대 앞에서, 재판소 앞에서 거짓 증언 정도의 죄. 당연히 이건 지옥이에요. 대죄예요. 거짓 증언. 문서 같은 걸 위조해가지고 막 남에게 이제 사기치는 것들, 이 대죄들이에요. 이렇게 법이 굉장히 이게 다른데 이걸 막 적용을 막 동시에 하는 거예요. 막 동일시. 같은 죄랄지라도 다 다릅니다. 하나님 죄를 결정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같이 보는 시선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모든 걸 이해하실 때. 그러면 이것이 답이 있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로 되는 게 아니에요. 죄라는 게요. 그래서 각각 다 죄의 그 분량이 다른데 이 분량을, 죄는 분량이라는 게 있어요. 같은 죄라. 그래서 그 분량을 이해해야만 죄가 나오지, 죄 분량을 모르고 하다 그냥 배고파가지고 밀 먹었는데 이거는 안식을 범했다. 와, 대죄지었다. 완전히 그냥 매도하는 거, 매도. 세상에 안식일날 <laughs> 배고파가지고 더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었는데 이거를 범했다 해가지고 대죄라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잘못된 거 이게요. 다 죄라는 게요, 다 급수가 있어요. 죄의 분량을 이해할 때 하나님 마음으로 들어가야만 죄의 분량이 이해가 돼요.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는 죄다. 천국 못 갈 죄다. 이 죄는 징계받을 죄다. 죄가 분량이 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분량을 이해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이건 율법을 그냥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냥 뭐 했다 무슨 뭐 대죄를 인정해가지고 사람을 얽어매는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법을 이해할 때 법은 좋은 거예요. 하지만 법을 정확히 이해해가지고 아, 하나님께서 나한테 슬퍼할 죄다. 나 때문에 분노할 죄다. 나에게 징계할 죄다. 날 증오로 선포할 죄다. 이런 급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동시에 남들 적용할 때도 잘해가지고 남을 죽이면 안 됩니다. 마치겠습니다.